기와 노기는 비슷하지만 다른 게임입니다. 많은 이들이 노기를 처음 접하면 당혹스러운 게 사실이죠. 그만큼 쓰이는 기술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두 분야에서 모두 많이 쓰이는 기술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기술이 바로 K-가드에 이은 매트릭스입니다. 이 기술로 예전 선조 바이킹이 그러했듯 바다를 건너 대륙을 위협하는 선수가 있으니 바로 오늘의 주인공 타미 랭가커입니다.
Tommy Langaker.
동안은 아닌 얼굴이지만 나이는 그리 들지 않은 랭가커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에 노르웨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열한 살에 처음 주짓수를 접했는데 우리가 알고 있던 브라질리언 주짓수가 아닌 일본 전통의 유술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도장들이 노르웨이에 있던 게 더 신기한데 이천 년대 초반에 스칸디나비아 쪽에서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정작 브라질리언 주짓수는 열일곱 살이 되어서야 먼저 운동하던 친구를 통해서 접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수련하고 있던 유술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던 타미는 이 새로운 운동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경쟁적인 주짓수 시합에 사로잡힌 타미는 세계적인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해 세계 여행을 시작합니다. 이 여행 도중 랭가커는 비슷한 생각을 가진 노르웨이 선수를 만나게 되는데 그가 바로 에스펜입니다. 이천십사 년 둘은 에이오제이에 합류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도장이 맞습니다. 에이오제이에서 랭가커의 목표는 더 높아졌고 간헐적으로 목공일을 하며 풀타임 선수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멘데스 형제 지도 아래 그는 브라운 벨트를 이천십오 년에 얻었고 캘리포니아에서의 시간을 뒤로하고 모국으로 돌아가 유럽의 강자 중의 하나인 그러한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바로 코치 호제 카를로스가 이끌고 있는 키무라 노바 유니아오였습니다. 호세 카를로스 아래에서 타미의 커리어는 빅 스텝을 밟습니다. 펜, 유로피언을 쓸어버렸죠. 이러한 승리는 이천십칠 년 결국 블랙 벨트 승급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쉽게도 타미는 아직 월드의 골드 메달을 걸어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친구 에스펜과 함께 바이킹의 침공이라는 단어를 만든 만큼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특히 앞서 말한 K-guard, 매트릭스, crab ride를 할 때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경외감을 들게 합니다. 그렇기에 이번에 아이자 도톨라인이 그러했듯 언젠가 world podium의 정상에서 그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품어봅니다. 오늘의 맺은말, 이러한 그가 유에프씨 내 최고의 주짓대로인 번즈와 대결한 영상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하시죠. 전체 영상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K-guard와 매트릭스에 관심이 있는 이라면 타미의 강의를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너무 좋더라고요.